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16년 동안 머리 위에서 단 한 번도 풍선을 떨어뜨리지 않고 살아오신 풍선 헤딩의 달인 물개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야, 어?
예.
선생님 머리 이거 붙여놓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떨어져 있잖아요. 떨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예.
단 한 번도 떨어뜨리신 적이 없으십니까?
예, 예. 이건 제 신체의 일부예요.
예.
예.
네, 그러시네요. 이게 뭐 떨어지면은 뭐 손으로 툭 치거나 이렇게 발로 쳐가지고 이렇게 다시
아주 편안하게 있잖아요. 예. 아, 저는 절대 손 안 대요. 머리로만 하지. 예, 당신이야 먹을 거야.
예.
손 대지.
뭐라고요?
아, 아니요. 헐.
알겠습니다. 아니, 좀 오세요. 왜 이렇게 돌아다니세요?
아, 좀 산만해요.
예, 알겠습니다.
예. 학교 다닐 때 공부 안 했어. 계속 돌아다니기만.
예.
예.
아니, 어디 외출할 때 다니실 때 어떻게 가십니까, 그러면?
다 이거 걸어 다니죠. 예, 예, 걸어 다니고.
걸어 다니신다 그러고요? 오.
자, 걸어 다니고.
이야. 오, 그냥 이렇게 다니시네요.
거의 붙어 다니죠. 붙어 다니고.
예, 그러네요. 거의 한 몸이네요, 진짜로.
예, 예.
예. 예.
아, 아니, 가까이서 보니까 살 많이 쪘네.
저한테 오십니까?
아, 아니.
뭐라고요? 근데 계속 이렇게 하늘을 쳐다보고 다니시니까 다니시다가 중간에 이렇게 장애물 같은 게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예. 아, 장애물도 다 넘어 다니죠.
예. 예, 예, 오, 이런 사다리 같은 거.
예. 제 시야가 얼마나 넓은데.
예. 예, 예, 예.
예.
네.
자, 여기도.
오. 야, 이거 쉽지 않은데. 예, 오. 오. 오, 선생님, 떨어져! 아! 아니, 선생님. 아니, 다시.
예.
오.
예. 아이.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허벅지.
예?
아니. 예.
설날인데 그 세배 같은 거 어떻게 드리세요?
아, 새해 다 인사드리죠.
예. 네.
여러분, 2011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니, 말만 하시면 어떻게 절을 하셔야죠.
아, 예.
예. 예, 절을. 오.
나보다 어린 사람들도 있어.
예?
나보다 어린 사람들도 있어.
어린 사람도 있다고요?
예, 예.
아니, 선생님보다 나이 많으신 분도 계시잖아요, 어르신도요. 예, 절을 하셔야죠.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좀 가만히 계시면 안 됩니까? 예.
예, 좀 방정 맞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예.
예.
예, 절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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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오! <laughs> 예. <laughs> 어. 이야. 어. 이야. 대단하시네. 저랑 얘기 좀 하시죠. 예. 계속 이렇게 어디 가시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자, 밥도 다 먹죠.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식사?
사람이 밥심으로 사는데.
아, 이러고 식사를 하신다고요?
예, 예.
야, 아니면 김밥 같은 건 드실 수 있어. 이렇게 뜨거운 음식들, 예. 지금, 예, 저렇게, 예.
야, 찬 걸 줘야지, 뜨거운 걸.
김이 이렇게 나고 있는데, 어지러워 죽겠습니다, 저는, 예. 자.
나는 허벅지 아파 죽겠어.
자.
좀 뜨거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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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을 그렇게 또 좋아하신다고, 예. 예. 제 얘기 듣고 계세요? 예? 제 얘기? 제 얘기 듣고 계시는 거죠? 예, 국물. 아니,
야야, 밥 생각 없어.
밥 생각 없으시다고요?
밥 생각. 예.
아니, 많이 못 드시네요?
아, 이제 내 체격을 봐. 많이 못 먹지, 짧으니까.
예, 많이 안 드시는구나, 일부러.
예.
예, 알겠습니다. 식사하시면 이렇게 사람이 식곤증이라는 게 올 수 있는데, 잠은 어떻게 주무세요?
예. 잠도 다 자죠.
잠을요?
예.
누워서 주무신다고, 잠을? 오. 자, 누우셔야죠. 예. 오.
아우.
<laughs> 잠을 잘 못 주무시네?
아, 나 잠 안 와.
잠 안 오신다고요?
잠. 예. 나 굉장히 예민해서, 아, 요즘 일이 잘 안 되니까 잠이 안 와.
아니, 잠을 좀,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옷은 어떻게 갈아입으세요?
옷도 다 갈아입죠.
예. 예.
옷도.
예, 오.
예. 이건 뭐 옷 가볍게.
상의. 예. 예. 오, 이게 올리려, 오! 예. 자.
아, 옷 딱 달라붙는 걸 입었네, 내가.
예. 예?
아니야.
자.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시라고요. 자. 네, 오, 예. 자. 오! 예.
야, 겉옷 빨리 줘, 겉옷.
예, 입으셔야죠, 옷을. 예.
아이고,
힘드세요?
네가 해봐.
뭐라고요?
아, 아니.
예, 오, 예.
예.
야, 오, 셋!
자, 너 하고 있는 건 난데 여러분들이 왜 놀래요?
<laughs> 자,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가볍게 막 가볍게 웃고 있잖아.
예. 운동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뭐 이거 튀기기 운동하시는 거예요?
아, 뭐 훌라후프.
예. 훌라후프요?
네, 예.
훌라후프를 동시에 하기 굉장히 힘든데 이게.
예, 훌라후프 막 요런 걸 이용해가지고, 아니, 하려고 목에다 걸으려고 한 거 아니야.
예. 아, 참, 아, 그걸 튀기시면 어떡해요, 그거를. 아, 예, 빨리 하세요, 그러면.
걸린 거지, 이렇게.
예.
예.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야.
예, 앞으로 나오세요, 예.
예.
예. 자, 이거 같이 하기 쉽지 않습니다. 자. 오! 이야! 어?
반갑습니다.
<laughs> 자, 알겠습니다. 스카이콩콩도 타신다고 들었어요. 제 말 듣고 계세요?
예.
예.
아니, 리허설 때는 이렇게 길게 안 했는데.
자, 스카이콩콩. 네. 계속 하실 수 있는 거죠, 이것도?
자, 자, 오, 오, 어! <laughs> 이야, 진짜 타시네.
왜? 나도. 아, 빨리 왜 그러세요?
아, 지금 손을 쳤어.
예.
아, 지금 손으로 쳐줬잖아요, 지금.
아니, 제가 기지개 피는 거, 예, 쟤한테 부딪혀서 그런 거지.
기지개 폈다고요?
제가 튕긴 거 아니잖아.
예, 알겠습니다.
예.
이걸 하시면서 백덤블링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아니, 예.
네, 와, 이걸 하시면서 어떻게? 오! 이야, 이야, 진짜 잘하시네. 선생님, 근데 이거 다 하는 거 아닙니까? 저도 할 수 있겠는데요, 이거?
아, 류담 씨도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이거 재밌어요.
예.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요. 저도 한번 해볼게요.
예, 줘봐, 줘봐, 줘.
예. 예.
뭐 간단하게, 예, 간단하게.
예. 네.
이거 이렇게 코에다가 딱, 코에다가, 예, 코에다가.
코에다가요? 자, 이렇게 딱 좀 잡고. 아, 코에다가.